우리 다음 동작은 로잉밴드를 이용해서 등 구르기 동작입니다.
이제 동작 설명 들어갑니다. 누워있는 상태에서 다리를 들어 무릎을 구십 도로 만들고 두 발을 뻥 차듯이 밀어낼 거예요. 이때 엉덩이에 무게 중심을 두고 상체를 세웠다가 다시 눕고 다시 상체를 세웠다가 눕는 등 굴리기 동작을 해주시면 돼요. 이 동작은 척추를 자극해주고 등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효과가 있어요.
그럼 다 같이 해볼까요? 열 개 한번 해볼게요. 자, 갑니다. 무릎을 쭉 펴서 빨딱 일어났다가 그대로 자리에 누웠다. 그렇죠. 하나, 그렇죠. 둘, 셋. 발바닥을 밀어내세요. 다섯, 여섯. 발가락 끝을 머리 뒤로 넘겼다가, 그렇죠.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 자리에 그대로 누워서 휴식.